면을 삶을 텐데 이 냉짬뽕은 면을 짜장보다 훨씬 오래 삶아야 돼요. 훨씬. 그러니까 짜장 짬뽕 하는 그 저기로 해서 삶아내면 찬물이 찬물로 씻고 저 아주 차가운 저 냉육수로 딱 부어버리는 순간 고무줄 돼요. 고무줄. 절대 못 먹어요. 여름에는 좀 덜 삶으셔야 되고 겨울에는 좀 더 삶으셔야 되고 한 삼, 이십, 삼십 초 차이긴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끓는 물에다가 일단 끄시고요. 원래 짬뽕 같은 거 할 때 짜장이나 짬뽕 할 때 이 분 삼십 초 정도 삶아요. 이거는 좀 더 삶아야 되니까 한 좀 더 삶아 볼게요. 사 분 정도 삶아 볼게요. 그리고 이런 면을 삶을 때는 물이 충분해야 돼요. 물이 충분하지 않으면 서로 면끼리도 들러붙고 좀 잘 안 삶아지니까 물이 이렇게 충분하게 해서 하셔야 됩니다. 이제 이 분 정도 삶았어요. 자, 아직 좀 더 삶아야 돼요. 이 정도 삶으면 아까 조금 시계를 좀 들러놨었는데 이 정도 삶으면 짬뽕 정도 나갈 때가 딱 좋은 거예요. 요 시간이. 면이 이제 물이만, 물만 넘치지 않게 불 딱 조절해 가지고 시간만 없애 가셔갖고 딱 잡으세요. 아, 몇 분 삶으면 된다. 그리고 지금 여기 불하고 각 업소들마다 불이 다 틀릴 거예요, 아마. 불이 센 집이 있을 거고 불이 아주 약한 집이 있을 거고, 그 불 사이즈에 봐서 면 삶는 시간도 한 번만 딱 잡아보세요. 그래서 냉짬뽕에 딱 비벼서 드셔보셔갖고 아, 질기다 그러면 시간 늘려서 더 삶고 더 삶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한두 번만 해서 맞춰보시면 돼요. 대략 시간 보니까 한 육 분 정도 삶으시면 되겠네요. 육 분. 거의 두 배 정도 삶으면 될 것 같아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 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 코리아.